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구 장, 삼백칠십구 장 함께 하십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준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일상의 삶을 시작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찬송을 드린 대로 우리가 가야 될 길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한 걸음씩만 한 걸음씩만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서 이 어두운 세상 지나고 밝은 아침에 천국에서 주님을 기쁨으로 맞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 한 날 동안에도 맑은 햇살과 공기를 주시고 또한 저희들이 귀한 소중한 사람들을 만나고 또 손으로 하는 일들에 복을 허락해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 날도 아버지 말씀하여 주소서 들을 수 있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로 하여금 오늘 걸음걸음이 순종의 걸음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잠언서 십육 장입니다. 잠언서 십육 장, 구약성경 잠언 십육 장 구백이십팔 면 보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에 속하게 됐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의인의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고되게 일하는 자는 식욕으로 말미암아 애쓰나니 이는 그의 입이 자기를 독촉함이니라.
음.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같은 것이 있느니라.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깨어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눈짓을 하는 자는 패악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백발은 여호와의 영화의 면류관이라 그 공의로운 길에 서들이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다 같이 읽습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예, 잠언 십육 장에서 통일성을 찾아본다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구 절에 보면 서로 병행 구절이 나오는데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어디로 온다? 여호와께로부터 나온다. 구절이 같은 병행 구절이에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뭐 할지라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마음에 경영한다는 거, 경영한다는 표현을 좀 쉽게 하면 계획하는 거죠. 계획. 사람이 이제 마음으로 이런 계획 저런 계획을 한다 할지라도 응답, 말의 응답, 결정은 하나님이 하신대요. 결정은 하나님이 하신대. 응답, 결정은 하나님이 하신다. 어떤 것이 결정되기까지가 힘들어요. 어떤 일이 결정되기까지가 참 힘든데, 여러분 신앙생활은 뭐냐면 결정을 하나님께 하시도록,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맡기는 거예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이 어려운 게 아니고 결정을 하나님이 하시도록 맡기는 거예요. 결정을 내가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남이 하게 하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그 결정을 하나님이 하시도록 딱 내어 맡기는 게 신앙생활이다. 전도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결과를 어떻게 되지? 끝이 어떻게 되지? 이거 생각해 보면 전도 못해요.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그리고 나는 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게 결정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다. 성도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대해서 맡기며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걸 오늘 말씀 삼 절이 나오거든요. 좀 깊게 삼 절을 좀 다뤄볼게요. 삼 절 시작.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기 단어가 세 개 중요한 말이 나와요. 너희 행사란 말, 맡기란 말, 그 다음에 이루어진다는 말인데, 너희 행사를 그랬을 때에 너희 행사란 말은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삶의 영역, 삶의 모든 영역을 가리키는 거예요. 개인적인 일이든 가정적인 일이든, 그렇죠? 이것이 회사의 일이든 사회의 일이든, 이게 뭐 종교적인 일이든 도덕적인 일이든, 이게 무슨 정치적인 일이든 경제적인 일이든, 이게 과학이든 기술이든 취미든 모든 삶의 영역을 가리키는 거예요. 너의 모든 행사. 너의 행사란 말은 내 삶에서 나타난 모든 것, 내가 생각하기에 크게 보이는 일이나 내가 생각할 때 작은 일이나 지금 현재 일이나 미래 일이나 여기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너의 모든 행사를 가리키고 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그런 말씀도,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누구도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저런 사람이 있을까? 혹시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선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악인도 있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사람도 쓰인대요. <laughs> 선한 사람만 쓰이는 게 아니에요. 악한 사람도 쓰인대요. 자기도 모르게 쓰이는 거예요. 자기 악을 행하는 그 사람도 쓰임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칠 절에 보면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원수까지도 화목하게 될 수 있대요. 에서와 야곱을 한번 보세요. 야곱이 에서의 축복권을 빼앗고 도망가서 돌아온다는데 그 형이 에서가 기분이 좋을 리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사백 명 군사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아니, 동생을 맞으러 가면 무슨 군사를 데리고 갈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그냥 가면 되지. 사백 명 군사를 데리고 간다는 얘기는 뻔때를 보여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얍복강가에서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고 그 은혜를 체험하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바르게 되니까 에서가 야곱을 딱 보는데 불쌍한 마음이 들어. 아이고, 이민 생활 이십 년 얼마나 힘들었냐. 고향을 떠나서 얼마나 힘들었냐. 악인도 야곱을 바라보면서 불쌍한 생각이 들 수 있다 이거야. 내가 내 동생한테 이래서 안 되지. 그러니까 서로 부둥켜 안고 우는 거예요. 할렐루야. 원수도 원수도 화목하게 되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맡기자 이거야, 하나님께. 할렐루야. 맡기자는 거야. 내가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근데 원수만 그런 게 아니라요. 여기 팔 절에 보니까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돈도 맡기래. 돈도. 돈도 적은 소득이지만 공의가 있는 소득은 불의한 사람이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낫다는 거죠. 돈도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너의 모든 행사, 너의 행사 속에는 이 사람도 들어있고 물질도 들어있고 모든 사건도 다 들어있는 거예요. 제가 어제 도자기로 만든 종을 두 개 샀어요. 이 도자기로 만든 종이 만 원 하더라고, 만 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걸 만들려고 흙을 다 이렇게 이겨가지고 그 종의 모양을 만들고 그걸 또 다시 굽고 그리고 나서 다시 색칠을 하고 다시 또 말리고 뭐 이런 모든 과정, 땀과 눈물이 다 들어있는데 얼마라고요? 만 원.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존경스러운 거예요, 그 사람이. 그 두 개를 샀어요. 하나는 에셀나무 카페에 두려고. 너무 이뻐. 그래서 에셀나무 카페에다 둘 거 하나 하고, 제 사무실에 들어오면 종이 엄청 많죠. 예, 전 세계에 있는 종은 아니지만 하여튼 종이 굉장히 많아요. 예, 화목한 종소리. 예, 저의 유일한 취미는 종을 모으는 거예요. 그, 그 종이, 종이, 와, 그 사람의 땀과 정성과 눈물이 들어갔는데 만 원뿐이 안 하는구나. 그 사람이 존경스럽더라고요. 샀어요. 아니, 어떤 사람이 몰래 남을 속여가지고 일억을 벌었다고 칩시다. 그거보다 소중한 게 땀과 눈물로 들어간 그 사람의 일만 원짜리 종이다, 그 말이에요. 그죠? 네. 동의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너희 행사라고 하는 것 속에는 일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사람도 들어있고 거기에는 돈도 들어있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요. 자, 너희 행사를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여호와께 맡기라. 여호와께 맡기라. 이 맡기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보면 재밌어요. 뭐예요? 굴리다.
굴리다는 뜻이에요. 여기 어떤 일이 있어. 여기 지금 어떤 일이 있는데 이걸 하나님께 샥 굴리는 거예요. 이게 맡기는 거예요. 아, 제가 공을 하나 준비했어야 되는데 이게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일을, 일을 하나님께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지금 새벽기도 나왔잖아요. 이 새벽기도 시간에 어떤 일이 있는데 그 일을 하나님의 뜻대로 해시옵소서 다 굴려버리는 거야. 이게 뭐예요? 맡긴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람들이 반응이 어떤지 하면 하나님께 딱 굴리는 것 같은데 내가 통제하려고 해. 내가 컨트롤하려고 해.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못 믿는 거지. 하나님이 컨트롤 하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장을 하셔야 되는데 내가 주장을 하려고 그래. 이 굴리는 척하는 거지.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 굴린다고 하면서 일단은 굴려. 일단 새벽기도는 나와. 근데 집에 갈 때 다시 가지고 와. 아유, 하나님 다시 가지고 와. 와가지고는 굴렸는데 하나님께 딱 드린 줄 알았는데 그걸 다시 가지고 집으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일 아침에 다시 와서 다시 또 굴려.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께 굴렸으면, 맡겼으면 딱 맡겼어야 되는데 그걸 다시 가지고 간다니까요. 다시 가지고 와. 어떤 사람은 또 그런 사람도 있어요. 아휴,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의 기도도 들어주시면 얼마나 골치 아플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텐데 아휴, 우리 하나님 얼마나 힘드실까. 그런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정말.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거는 요 잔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태평양이고 대서양이고 인도양이라니까. 왜 하나님을 이렇게 째째하게 보시냐고요. 왜 우리가 자꾸 하나님을 희소성으로 보냔 말이에요. 하나님 크신 분이시잖아요. 위대하신 분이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희소성으로 보는 거예요. 이런 데서부터 벗어나야 된다. 자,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앞에서 인도해 주시고 뒤에서 인도해 주신다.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시고 천국까지 인도해 주신다. 네, 그것을 믿는 거예요. 맡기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예레미야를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불러주셨을 때 그때 상황을 한번 볼게요. 예레미야 일 장 사 절에서 칠 절 보니까 좀 긴데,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동사를 잘 주목해 보세요. 알았다, 성별했다, 세웠다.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 알지 못하나이다. 저는 말할 줄 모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를 모태에서부터도 알았고 성별하고 세우셨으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나를 보시는 분이에요. 나를 아시는 분이에요. 네, 나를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나를 세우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 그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 있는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걸 영어 성경으로 보면 아주 재밌게 번역을 했더라고요. 여기 주께 맡기라. 이거를 영어 성경에 뭐라냐면 캐스트, 던져버려라. All your anxiety, 너의 염려, 너의 모든 염려를 on him, 하나님께 던져버리라. 준비되세요? 준비됐습니까? 쫙 염려를 던져버려라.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염려를 하나님께 던져버려라. 여러분, 염려의 반대말이 무엇입니까? 감사입니다. 염려의 반대말은 감사입니다. 염려의 반대말은 감사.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의 모든 행사를 맡겼다면 그 다음엔 감사하시면 돼. 그러면 염려와 근심이 떠나갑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염려의 반대말은 뭐라고요? 감사다. 감사를 찾으세요. 어떤 사람들은 어제 하루를 돌아보면서 감사를 하기가 너무 힘들어. 막 세 가지도 하기도 힘들고 다섯 가지도 하기, 나중엔 백 가지 합니다. 해보세요. 너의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 말은 캐스트, 던져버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우리의 모든 행사를 사람까지도 돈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며 살도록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신다 하셨사오니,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간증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도록, 저희들 축복의 증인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의 삶에서 권리를 내려놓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도록 맡기고 인도하도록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렇게 합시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고등학생 박요한 학생은 퇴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이제 암투병하는 우리 성도님들 있잖아요. 박호자 집사님, 오명수 집사님, 이계한 성도님, 신종욱 성도님, 우리가 회복을 위해서도 기도하고요. 우리 안영기 집사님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오늘은 호반일석 제일석 심방이 있습니다. 심방하는 가정마다 주님의 은혜가 있도록 기도하고요. 또 우리 여선교회 자체 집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여선교회 회원들이 이제 집회를 위해서 이제 준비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 집회를 준비 기도하다가 은혜 받게 해주시고 마음으로 준비되게 해달라고, 또 강사 목사님 오시는 김학수 목사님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옵시고 강건하도록 붙들어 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요. 모든 여선교회원들이 이번 집회를 통해 치유를 경험하고 회복을 경험하고 부흥되게 해달라고 여선교회 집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주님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끌어 주실 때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